어, 우리가 저번 시간에 어, 십이 절부터 십사 절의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어, 옷니엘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사십 년 동안 평온할 수 있었는데 결국은 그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이 행한 것은 더 악한 우상숭배로 나아가는 것, 그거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또 이스라엘을 징계하게 됐죠. 그 징계의 대상이 사실 구체적으로 보면 이스라엘이라기보다 베냐민 지파의 악행이었고 모압 족속을 들어서 베냐민 지파를 징계하게 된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오늘은 그렇게 모압 족속에 의해 십팔 년 동안 압제를 받은 베냐민 지파가 드디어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되었고 또 그 부르짖음을 들으신 하나님은 바로 사사 에훗을 세우셔서 베냐민 지파를 구원해내는 그런 장면으로 이제 오늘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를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오 절부터 십칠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에 에훗이 길이가 한 규빗 되는 좌우의 날선 칼을 만들어 그의 오른쪽 허벅지 옷 속에 차고 공물을 모압 왕 에글론에게 바쳤는데 에글론은 매우 비둔한 자였더라. 자, 어, 십칠 절 끄트머리에 보면 에우, 에글론은 매우 비둔한 자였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외모적으로도 매우 비대했다라고 하는 의미도 되고 그와 함께 성경이 강조하는 것은 뭐냐면 그만큼 탐욕스러웠고 그만큼 또 잔인하게 압제했다라고 하는 뉘앙스가 이 표현 안에 담겨 있는 겁니다. 십팔 년을 그렇게 압제했습니다. 탐욕스럽게. 그래서 결국은 십팔 년 동안 하나님을 찾지 못했던 이스라엘, 그 어느 누구도 어, 베냐민 지파를 도와주지 못했던 그 십팔 년이 지나갈 무렵 이스라엘은 드디어 하나님께 부르짖게 됐습니다. 계속 살펴봤지만 부르짖었다라는 것은 회개했다라는 건 아닙니다. 그저 그 징계의 의미답게 고통받을 때 그 고통을 견디어내는 그것이 한계에 차서 이제는 그나마 자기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그냥 도움을 청하는 정도 그런 수준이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만으로도 응답할 준비가 되어 있으셨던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스스로가 언약을 지키실 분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미 준비하고 있었던 거죠. 한 구원자를 세우셨습니다. 이가 바로 사사죠. 자, 그런데 그 구원자가 누구냐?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어, 마치 이 에훗이 왼손잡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그런데 어, 히브리어 성경으로 보면요, 왼손잡이라고 하는 단어가 사실 없어요.
예, 왼손잡이라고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원문에는 오른손이 제한받는 사람, 이렇게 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단어가 아니라 문장으로 오른손이 제한받는 사람. 근데 이것을 번역상 왼손잡이다 이렇게 번역을 해놓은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럼 왼손잡이 에훗이라는 것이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거냐? 이것에 대해서 견해가 크게 세 가지로 나눕니다. 첫 번째는 그냥 말 그대로 왼손잡이다. 왜냐하면 오른손이 묶인 자라는 표현은요, 왼손잡이로도 번역은 가능합니다. 틀린 번역은 아닙니다. 근데 정말 왼손잡이냐라고 할 때 좀 생각해 봐야 돼요. 그래서 그냥 말 그대로 왼손잡이를 의미하는 거다. 이런 견해가 하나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오른손이 제한받는다는 표현을 어떻게 이해하냐면 오른손이 불구가 된 사람이다. 이렇게도 번역이 가능합니다. 불가능한 번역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을 왼손잡이 에훗이라는 의미를 어떻게 보냐, 오른손이 불구였기 때문에 왼손을 쓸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겁니다. 근데 보편적으로 이런 견해가 좀 많아요. 이 견해를 지지하는 쪽이 오른손 불구자로. 그래서 왜 그러면 오른손 불구자로 이걸 이해하려고 하느냐면 이 문맥에 흘러가는 상황이 그것을 좀 지지하는 듯 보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뭐냐면 에훗이 한 규빗 되는 칼을 어디에 숨겨요? 오른쪽 다리 허벅지에 숨겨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견해를 밝히는 거예요. 오른손잡이는 칼을 오른쪽 다리에 숨겨야 빼기가 쉬워요. 그리고 왼손잡이는 칼을 왼쪽에 숨겨야 빼기가 쉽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런데 에훗이 공물을 바치러 갈 때 칼을 오른쪽 허벅지 다리에 숨겨놓고 가는데 말하자면 검문 검색에 통과한 거잖아요. 걸리지 않았잖아요. 그럼 왜 걸리지 않았을까? 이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왜 걸리지 않았을까? 아, 오른손이 불구이니까 당연히 칼을 오른쪽에 찼으리라 생각을 안 하고 검문 검색하는 사람이 왼쪽 다리만 검색했을 것이다. 가정입니다. 그렇게 가정하에 보니까 어? 들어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른손이 불구니까 오른쪽 다리에 숨겼을 때 칼을 들키지 않았을 가능성이 많다. 그러니까 오른손 불구자로 보는 것이 더 자연스럽다. 이런 견해를 밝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견해를 많이 지지하기는 해요. 이 견해를 지지하게 되면, 되게 되면 주로 어떤 교훈으로 좀 연결을 하냐면, 하나님은 이렇게 옷니엘에 비하면 연약한 사람, 옷니엘은 나름 많이 준비된 군인이고 용사였잖아요. 근데 에훗은 그저 한낱 불구자에 불과해요. 근데 하나님은 불구자와 같은 이 연약한 사람도 들어서 이스라엘을 구원해내는 일에 사용하셨다. 그런 연약한 우리들도 하나님이 쓰시길 원하시면 우리는 쓰임받을 수 있다. 아멘이십니까? 예, 저도 아멘이고 틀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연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이 맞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교훈이 틀리거나 나쁜 건 절대 아니, 아니지만 이게 정말 오른손 불구자를 의미하는 거냐? 이거는 한 번 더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일단 왼손잡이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단어가 뭐냐면 마스밀림이라는 단어인데 이게 역대상 십이 장에 가보면 이 왼손잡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왼손잡이라고 번역할 것 같으면 직접적으로 그 단어를 쓰는 게 옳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하나 있고, 또 십이, 십오 절에 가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왼손잡이로 번역한 히브리 단어가요, איש איתר יד ימינו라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איש는 사람, 인격체로서의 사람을 말하는 것이고 특히 남자를 말합니다. 여자는 אישה라는 하는 단어를 쓰죠. 그래서 איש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איתר יד ימינו, 오른손이 제대로 쓰지 못하는 사람, 제한받는 사람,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표현이 분명히 오른손 불구자에게도 사용하는 문장이기는 하나 꼭 그런 것은 아니다라고 앞에서 말씀드렸어요. 왜 그러냐면 사사기 이십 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사사기 이제 사실은 마지막 에피소드에 들어가 있는 내용인데 이십 장 십육 절을 가보세요. 사사기 이십 장 맨 마지막 에피소드는 이제 베냐민과 관련된 에피소드인데 뭐 그 내용을 아직은 설명할 필요는 없고 이십 장 십육 절 찾으셨으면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백성 중에서 택한 칠백 명은 다 왼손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면 조금도 틀림이 없는 자들이더라. 자, 이것이 이제 베냐민 지파가 이스라엘 열한 지파 연합군과 대적해서 싸울 때 교만하면서 우리는 싸울 수 있다, 너희들과 맞서 싸우겠다 할 때, 왜냐하면 우리는 왼손으로 물매를 던지면 틀림없이 명중하는 칠백 명의 용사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용사를 뭐라고 표현해요? 왼손잡이라고 번역을 해놨어요. 이 왼손잡이란 말이 우리 오늘 어, 삼 장에 나온 왼손잡이라는 말과 동일한 문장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왼손잡이란 말이 엄밀하게 말하면 없는 거예요. 오른손이 제한받는 사람이에요. 그럼 이 칠백 명이 다 오른손 불구자일까요? 그렇게 보기가 무리하죠. 여기서 오른손이 제한받는다는 건 뭐냐면 베냐민 지파는요, 전쟁에 능한 지파인데 전쟁에서 싸움에 유리하려면 양손을 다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 사람이 가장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 베냐민 지파는 어, 이런 용사를 길러내기 위해서 오른손을 묶어놓고 훈련을 시키는 그런 어떤 성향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른손도 잘 쓰지만 왼손을 엄하게 훈련을 시켜서 왼손으로도 물매를 던지면 틀림없이 맞는 용사. 그래서 싸움을 정말 잘합니다. 이때 표현이 오른손을 묶어놓는다 해서 오른손이 제한받는다라는 표현을 이렇게도 번역이 가능해요. 오른손을 묶어놓은 사람. 이렇게도 번역이 가능한 표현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사사기 이십 장에 쓰인 왼손잡이는 진짜 왼손잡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왼손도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 오른손을 묶어놓고 훈련받은 용사라는 의미가 되죠. 그렇다면 만약에 이 의미를 오늘 사사기 삼 장으로 가지고 온다면 에훗은 오른손이 불구자가 아니라면 어떤 사람이겠어요? 예, 오른손을 묶어놓고 훈련받은 양손잡이, 용사예요. 그래서 어, 새번역 성경 이런 데 다른 성경을 보면 아, 어느 칠십 인역인가 이 성경을 보면 사사기 이십 장의 이 왼손잡이를 양손잡이로 번역해 놓기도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이 사사기 삼 장에 나온 에훗은 그냥 왼손잡이일까요? 아니면 오른손 불구자일까요? 아니면 양손을 다 쓸 수 있는 용사였을까요? 예, 어느 결, 어느 견해 선택해도 크게 문제는 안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양손잡이로 보는 것이 더 옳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왜냐하면 아까 그 얘기를 드렸죠. 오른손 불구자이기 때문에 칼을 오른쪽 다리에 타면 검문 검색을 오른쪽 다리는 안 할 가능성이 있다. 그런데 저는 동의가 잘 안 돼요. 그 견해가 많은데 그렇게 이야기 제시를 많이 하는데 아무리 그래도 어느 검문 검색에 오른손 불구자라고 해서 한쪽 다리만 검색을 하겠습니다. 보통 양쪽 다리를 다 두 손으로 이렇게 다 만져보지요. 오늘날도 마찬가지고 과거에도 아무리 봐도 제 생각에는 한쪽 다리만 검문 검색을 한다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설득이 잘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세 번째 견해가 옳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 만약에 이것이 에훗이 오른손 불구자가 아니라 정말 한 오른손을 묶어놓고 훈련받은 양손잡이 용사라면 약간 교훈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에훗은 어떤 사람이에요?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는 것은 성경의 진리지만 에훗을 쓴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쓰기에 딱 적합하게 준비된 사람이죠. 무슨 말씀 이해되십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약한 자를 쓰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약한 자를 들어 쓰시는 하나님은 분명하지만 아무나 그냥 막 들어 쓰시는 분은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자기가 쓰실 사람을 때로는 준비시켜 놓고 사용하시는 것도 성경에 많이 기록돼 있어요. 하나님이 오늘날 아무나 막 준비되지 않은 아무나 막 들어 쓰실까요? 물론 아무나 들어 쓰셔도 하나님은 쓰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하나님 오늘날 우리를 정금같이 쓰기 위해 연단시키셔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곳에 세워놓고 그 일을 이루시도록 사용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왜 청년 세대가, 청소년 세대가 왜 자기가 맡은 위치에서 열심히 공부도 하고 열심히 인생을 준비해야 합니까? 아직 하나님은 나를 어디에 쓸지 모르기 때문에 그걸 분명하게 깨닫기 전까지는 지금 주어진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여 인생을 준비하고 있는 게 옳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준비하는 인생의 자세가 되어 있을 때 하나님이 너는 이제 내가 이렇게 쓸 거야를 깨닫게 되면 이제 그 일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목숨 거는 거죠. 요즘 중고등학생들은 이제 시험 기간이 와서 수학, 과학, 뭐 영어 아마 죽어라고 또 공부를 하겠지요. 저는 지금 수학 공부를 안 합니다. 저는 학생 때도 잘 안 했지만 나름 열심히 한다고는 했습니다. 저는 지금 영어 공부를 안 합니다. 국어 공부도 안 합니다. 왜일까요? 저는 지금 무슨 공부를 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늘 성경 공부를 합니다. 왜 그러죠? 저는 성경을 가르치는 사명을 이제 받은 걸 확신하기 때문에. 그 확신이 없다면 지금 인생을 준비하기 위해서 뭔가 기술을 연마한다든가 학생이었으면 또 다른 공부를 해야 되겠지. 근데 지금 청년들이고 학생들이고 만약에 인생에 내가 무엇을 하나님 원하신다 알면 그걸 위해 전진하면 돼요. 근데 아직 그걸 모른다면 지금 위치에서 내가 해야 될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게 맞습니다. 그걸 게을리한다면 나중에 하나님이 날 너를 여기에 쓸 거야 할 때 그때도 열심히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닐 수 있어요. 저는 공부는 잘하지 못했지만 열심히는 했습니다. 근데 열심히 했는데 왜 이렇게 성적이 안 나오는가? 그게 늘 의문이었는데 지금에 와서 보니까 예전에 그래도 열심히 했던 그 흔적이 지금 말씀 앞에 열심히 하는 조금의 기초가 됐던 것 같아요. 원래 뭐 공부를 잘하거나 그러진 않았죠. 오늘 에훗은 어떤 측면에서 보면 하나님이 이미 준비시켜 놓은 사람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훈련됨을 하나님이 사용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해내는 그런 역할에 하나님 보내셔서 사용하신 것으로 보는 것이 오히려 더 옳지 않은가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한 가지를 좀 해결해 보시죠. 에훗이 한 규빗, 그러니까 대략 사십오 점 육 센티미터가 되는 꽤 작은 길이가 아니에요. 그 길이가 되는 칼을 미리 준비했어요. 허벅지에 숨기기 좋게끔 만들었겠죠. 그래서 오른쪽 허벅지에 숨겼어요. 왜 오른쪽 허벅지에 숨겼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정확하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왜 들키지 않았을까? 이걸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게 답이 잘 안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뭘 간과하냐면 에훗이 곡물을 바치는 어떤 그 대장 역할을 한 게, 인도자 역할을 한 게 얼만큼의 기간이었을까요? 성경에는 나타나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그 베냐민 지파가 에글론에게 압제를 받은 게 몇 년이에요?
그럼 십팔 년 동안 조공을 바쳐온 거예요. 매월 바쳤는지 분기별로 바쳤는지 일 년에 한 번씩 바쳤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자주 받았을 거예요. 만약에 처음부터 에훗이 공물을 바치는 인도자였다면 십팔 년간 그래서 한 번도 이런 어떤 암살 계획에 기미가 있다거나 그런 게 없었다면 검문 검색을 어느 때부턴가 철저하게 할까요? 제 생각엔 잘 안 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문지기나 이런 군사들하고도 이제는 안면이 많이 트였겠죠. 그렇다면 검문 검색이 아 이제는 소홀하구나. 그래서 나름 오른쪽 다리 한자에 그냥 차도 문제가 없구나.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저는 오히려 그 십팔 년의 기간 동안 에훗이 조공을 바쳐왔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과 친해졌고 그래서 검문 검색이 소홀해서 이 칼을 들키지 않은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쪽에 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떤 게 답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충분히 이 에훗은 양손잡이여도 훈련된 용사여도 이 장면이 전혀 이해가 불가능한 것은 아니라는 것 우리가 확인을 합니다. 그럼 이제 십팔 절부터 십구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에훗이 공물을 바치기를 마친 후에 공물을 메고 온 자들을 보내고 자기는 길갈 근처 돌 뜨는 곳에서부터 돌아와서 이르되 왕이여 내가 은밀한 일을 왕에게 아뢰려 하나이다 하니 왕이 명령하여 조용히 하라 하매 모셔선 자들이 다 물러간지라. 자, 십팔 절 십구 절 우리가 읽은 이 내용을 잘 보면 에훗이 공물 바치기를 다 마쳤어요. 그리고 함께 온 자들과 돌아갔어요. 근데 돌아가다가 길갈 근처에 돌 뜨는 곳에서 홀로 무슨 생각을 했는지 다른 같이 갔던 사람들은 다 돌려보내고 자기만 다시 에글론 왕에게 돌아가요. 그래서 긴히 할 말씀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래? 뭐야? 그래서 다른 사람 물려놓고 이제 독대를 할 수 있는 상황에 생긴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이 생각 해보셨나요? 왜 암살을 안 하고 돌아갔을까요? 자, 검문 검색을 피해서 칼을 차고 공물을 바치러 왔단 얘기는 기회가 생기면 죽일 거라는 거 아니에요. 근데 다 같이 돌아갔어요. 기회를 잃어버린 걸까요? 아니면 이것 자체가 전략이었을까요? 하나 더 생각해 보실까요? 그러면 에훗이 암살을 생각할 때에 여기에 함께 공물을 이렇게 준비해서 같이 가지고 온 그 사람들과 함께 모의를 한 걸까요? 아니면 에훗이 혼자 암살하려고 계획을 세운 걸까요?
물론 우리는 당연히 같이 모의를 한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성경은 어디에도 함께 암살 계획을 세웠다라고 하는 내용은 없습니다. 그런 뉘앙스도 사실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같이 공물을 바치고 같이 돌아가요. 근데 다른 사람을 다 돌려보내고 어, 미안해 먼저 가 해놓고 자기는 돌 뜨는 곳에서 다시 에글론에게 갔어요. 왜일까요? 저는 그래서 내린 결론이 뭐냐면, 아, 이건 암살 계획을 에훗 혼자 한 것이겠다. 에훗을 하나님이 십팔 년 만에 이스라엘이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이 특별히 사사를 에훗을 세우기로 결심하면서 에훗에게 이스, 이 베냐민 지파 이스라엘을 위해서 내가 저 에글론 왕을 죽이고 이스라엘을 이 압제에서 벗어나게 해야 되겠다는 어떤 뜨거운 열망이 일어나도록 시킨 후에 홀로 암살 계획을 세우게 하신 것이 아닌가. 그런데 함께 공물을 바치면서 기회를 엿보다가 기회가 생기지 않은 거죠. 그래서 기회를 못 잡고 투덜터덜터덜 돌아가다가 어디서 마음을 다시 한번 고쳐먹었냐면 길갈 근처 돌 뜨는 곳에서 마음을 고쳐먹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왜냐하면 길갈이란 지역이 무슨 지역입니까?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위해 이제 마지막 여정에서 강을 건너 진을 치고 하나님 앞에 할례를 행하고 유월절을 지키면서 드디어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한 영적 준비를 했던 자리예요. 열두 돌을 세워서 기념비까지 세웠던 아주 이스라엘에게는 거룩한 역사적 장소입니다. 근데 그 근처에 뭐가 있대요? 돌 뜨는 곳이 있대요. 돌 뜨는 곳은 뭐, 무엇으로 보편적으로 보냐면 돌이나 나무 또는 쇠 같은 걸로 우상을 만드는 장소로 보통 봅니다. 모든 학자들이. 주로 돌로 이용해서 만들었을 것으로 보는데 아마도 모압이 섬기던 신 그모스를 만들지 않았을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돌 뜨는 곳, 우상 만드는 이 장소를 누가 만들었을까에 대해서는 크게 두 가지 견해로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에글론이 이스라엘을 점령했을 때 이스라엘의 유일신 사상을 없애기 위해서 거기다 그모스 신을 만들기 위해 에글론 왕이 세웠다라고 보는 견해가 하나 있고, 아니면 어, 옷니엘로 인해 평안의 시대를, 시대를 보낼 때 이스라엘이 또 악행을 거듭했다고 했잖아요. 그 악행은 결국 우상숭배입니다. 그들이 영적으로 해이해지고 다시 우상숭배로 빠지면서 이 자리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만드는 자리를 세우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둘 중 어느 견해가 맞다라고 보여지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에우, 에글론 왕이 만든 장소이든 이스라엘이 만든 장소이든 이 길갈 근처에 우상 만드는 곳을 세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에 있어서는 사실은 수치스러운 거예요. 수치스러운 거예요. 그러니 에훗이 암살을 말하자면 암살의 기회를 잡지 못하고 터덜터덜 돌아가고 있을 때 길갈 같은 거룩한 이 장소를 지나가며 다시금 마음이 뜨거워지고 그 옆에 있던 돌뜨는 우상 만드는 것을 보면서 뭐가 일어나겠어요? 거룩한 분노를 하나님이 일으킬 수 있어요. 이런 거룩한 장소에 어찌 저 우상을 만드는 장소가 아직도 서 있을 수 있는가? 하나님이 뜨거운 분노를 일으키시죠. 그래서 다시 그래, 아니야, 내가 기회를 놓쳤지만 지금이라도 돌아가서 하나님께서 기회를 만들어 주신다면 그 에글론을 내가 죽이고 와야 되겠다. 이런 뜨거운 마음의 무엇인가 변화를 안고 그는 에글론 왕에게 돌아가서 그 에글론에게 독대를 청하는 거죠. 청하는 거죠. 하나님이 긴히 전달할 메시지가 있습니다. 탐욕스러운 에글론 왕은 무엇인가 군사정보 기밀이라든가 아니면 뭔가 특별히 왕이 좋아할 만한 무엇인가를 가지고 왔나 보다. 그게 무엇인지 모르겠으나 그렇게 여기고 독대를 허락했던 것 같습니다. 처음 온 거라면, 에훗이 처음 공물을 가지고 온 거라면 이렇게 독대가 가능할 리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몇 년인지 모르겠으나 길면 십팔 년이겠죠. 그 십팔 년의 기간 동안 공물을 바쳐오면서 아마 여러 과정들을 거치면서 에훗은 에글론 왕과 많이 어느 정도 가까워지고 점수를 많이 땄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독대를 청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암살의 기회를 잡은 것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에훗이 이렇게 베냐민 지파의 한 사람으로서, 물론 또 용사로 훈련받은 한 사람으로서 언제부터 이런 마음을 갖게 됐을까요? 십팔 년 동안 공물을 바쳐오면서는 아마 처음부터 가졌던 마음은 아닐 겁니다. 어느 순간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부르짖자 하나님이 주신 마음 안에서 또 길갈을 지나가면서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분노를 갖게 되면서 하나님 드디어 에훗을 본격적인 사사로서의 역할을 첫 걸음을 띄게 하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훗이 사사로서 사역을 했던 첫 걸음은 뭐냐면 당연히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지만 우리가 겉으로 드러나는 건 이겁니다. 하나님의 가치 기준으로 이 악한 세상에 대한 거룩한 분노를 갖는. 여러분, 여기서 출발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전에도 우리가 나누었지만 여러분들 안에 이 하나님의 가치를 잃어버린 나 자신 또 교회 주변의 모습 보면서 얼마나 거룩한 분노를 가지십니까? 아까 점심을 먹고 잠깐 아내 집사님하고 얘기를 나누다가 그런 말씀을 하세요. 엊그저께 전철을 타고 어디 서울을 갔다 오는데 그 늦은 밤에 어떤 한 사람이 전화통화를 하면서 큰 소리로 막 이야기하는데 막 욕도 거침없이 해야 되고 막 뭐 몇천만 원, 몇십억 어, 뭐 어떻게 했네 저떻게 했네 하는데 그 욕하는 대상자가 결국 보니까 어느 목사 얘기인 것으로 딱 드러나더라. 근데 한동안 막 주변 사람 다 귀가 시끄럽게 큰 소리로 욕을 해가며 했는데 결국 그게 교회 얘기였고 그게 목사 얘기였다라고 하는 걸 볼 때 자기가 남자였으면 예수 믿는 사람 같은데 그 조용히 하시라고 했을 것 같대요. 여러분, 뭘 보여줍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수치를 모르는 거죠. 거룩한 분노가 없어요. 그런 사람은 오히려 그런 안에 그, 그가 대화하는 대상이 정말 목회자로서 나쁜 짓을 했다 하더라도 그게 세상 앞에서 떠들 일이 아니라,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내가 어떤 위치에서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분노가 아니라 세상에서의 그런 나쁜 악한 본성을 그냥 드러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교회를 또 목회자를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그런 어떤 모습들에서 거룩한 분노가 일어나야 돼요. 근데 거룩한 분노는 정죄나 심판이나 으쌰으쌰의 어떤 데모식의 무브먼트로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예수 믿는 자로서 당연히 그런 운동에 참여해야 될 자리가 있지만 보편적으로는요, 으쌰으쌰하는 어떤 데모식의 움직임으로 하나님이 드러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거룩한 분노는 항상 무엇으로 발휘되어야 되는 거냐면, 그 분노함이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래서 우리 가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래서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먼저 나를 돌아보는 것으로 가야 돼요. 거룩한 분노는. 근데 이 거룩한 분노를 자꾸 나는 어떻게 해야 되며 우리 가정은 어떻게 되며 우리 교회는 어떻게 되는가에 대한 스스로의 반성과 돌이킴과 나에 대한 변화로 가지 않고 자꾸 정죄와 판단과 심판과 욕설과 주먹다짐과 세상 법정에 고소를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자꾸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 이도저도 아니고 덕도 안 되고 하나님의 영광도 드러나지 않습니다. 오늘 에훗은 그 하나님의 거룩한 분노를 가지고 하나님 내가 뭘 해야 됩니까 지금? 그럼 거기에 뭐겠어요? 너 어떤 훈련을 받았냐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용사로서 군인의 훈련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 믿음의 용기와 그 훈련을 어디다 쓸래? 이스라엘 압제하는 저 왕을 죽이고 이스라엘을 일으켜 그 모압 왕의 손에서 압제받는 이스라엘을 구원해내는 데 써라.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목회자로서는 뭘 해야 됩니까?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면서 책망할 건 책망하고 죄는 죄라고 지적을 해주면서 여러분들의 성도의 갈 길은 이런 겁니다라고 분명하게 제시를 할 때 저나 여러분들이 그 길을 살아가는 일에 힘쓰도록 해주는 거죠. 말만 그러면 또 의미 없잖아요. 그렇게 말씀하고 가르친 대로 저도 그렇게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에 맞게 함께 살아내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말씀을 들으면 뭐 하겠습니까? 말씀대로 살려는 씨름을 하지 않으면 그건 아무 의미 없어요. 더 말씀을 듣는 대로 살아내려는 씨름, 그게 뭐냐면 바로 거룩한 분노를 가지고 살아가는 자의 자세입니다. 오늘날은 비판만 하지 맙시다. 너무 정죄만 하지 맙시다. 오히려 그런 모습을 안타까워하며 기도해주고, 그런 모습을 안타까워하며 오히려 우리 교회 목사님은 그러지 않기를 위해서 또 기도해주고, 그래서 나는 더 성도다운가? 나는 더 성도다운 표정과 말투를 가지고 있는가? 우리 가정은 정말 예수 믿는 가정으로서의 부끄러움이 없는가? 이런 경각심과 이런 돌아봄과 또 이걸 위해 기도하는 무릎 꿇는 자세와 이런 것들이 어우러질 때 우리는 그 모든 이 세상의 죄 가운데 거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은혜는 시작이 되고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이 되어져 가는 겁니다. 주먹 불끈 쥐는 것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려 하지 마시고 이리 가운데 양으로 보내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서 꿇는 무릎으로 낮아지는 자세로 이해하는 자세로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